네, 라이프단열 안실장입니다. 여기 건물 본사 사옥 복지관 건물인데 이 층에 데이터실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바깥 아래쪽으로 냉방을 영하 이십 도 정도 유지를 하다 보니까 일 층 하부 쪽하고 온도 차이로 인해서 이렇게 지금 물이 많이 맺혀 있는 모습입니다. 어, 온도가 이십, 십칠 도 차이 갭이 벌어지면 노점 온도가 생성이 돼서 공기가 포화 수증기를 함유하고 있다가 내뱉게 되면 이렇게 물이 많이 맺히게 되는데, 건물이 새롭게 지은 지 일 년이 채 되지 않았는데 결로가 상당하기 때문에 지금 천장 마감재가 어, 시커멓게 곰팡이가 피고 만만치 않은 상황입니다. 그래서 저, 저희 당사한테 천정 탈거는 저희가 하진 않고 이렇게 협력업체를 작업을 하셨고, 저희는 이 온도 차이를 차단하기 위해서 단열 작업하러 왔습니다. 지난주에 강남구 청담동도 비슷한 케이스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물이 만만치가 않습니다. 수성연질폼은 발포 촉매제가 물이다 보니까 이 물과 화학 반응을 통해서 물을 먹고 나서 부풀어나기 때문에 이 정도 수분이 있는 상태에서도 작업이 가능합니다. 큰 장점이 있는 자재죠. 예. 네, 지금 천장 안쪽 모습인데 어, 동영상 서두에서 보였다시피 물이 줄줄줄 흘렀어요. 그래서 석고보드까지 썩고 결로가 흔져서 천장에 곰팡이 자국이 피고 좀 많은 문제점들이 있었고 녹이 났고요. 그래서 지금 수성연질폼이 그 기존 물과 화학 반응을 일으켜서 어, 물성 자체가 물을 머금고 있는 자재이다 보니까 하자 없이 이탈 없이 이렇게 머금고 부푼 상황으로 보시면 됩니다. 상당히 합리적이고 빠르고 효과적인 공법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최근에 데이터실이라든지 이런 기존 건축물에서 용도 변경으로 인해서 발열체라든지 냉동 관련된 기자재들이 위층에 생김으로 인해서 하단 쪽에서 결로 현장들이 많이 지금 여러 발생하고 있어요. 그런 솔루션으로는 이 수성연질폼 발포공법이 제일 최적인 것 같습니다.